안녕하세요. 예랑 유치부 친구들 안녕. 오늘은요, 예수님과 어린아이들에 대해서 설교를 하려고 해요. 한번 귀를 조금 세우고 잘 들어봐요. 저기 지금 작은 친구 있다. <laughs> 저런 친구 있다. 지금 빙빙 도는 친구 있는데 빨리 자리에서 일어나서 목사님 말씀 잘 들어봐요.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어떤 사람들한테 귀한 말씀을 막 전하고 병든 사람을 고쳐주고 그러고 계셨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 예수님한테 저요, 저요, 저도 예수님 보고 싶어요 하면서 막 달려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만나고 싶어하고 예수님 보고 싶어하고 그랬어요. 우리 어린이도 예수님 만나고 싶고 보고 싶고 그렇죠? 목사님도 그래요. 그런데 그 옛날에 예수님이 이스라엘 땅에 오셨을 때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 했어요. 막 예수님 만나라고 막 오는데 어린아이들도 왔을까요? 안 왔을까요? 맞아요. 어린아이들도 저도요, 저도요, 저도 예수님 만날래요 하면서 막 다가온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가 몇 명이었죠? 기억나는 어린이? 예수님의 제자 몇 명? 다 잊어버렸죠? 예, 12명이었어요. 네, 12명의 제자들이 야, 애들은 가! 애들은 오면 안 돼! 애들은 저리로 가! 애들은 안 돼! 그래서 애들을 막 막은 거예요. 어린아이들을. 어린이 여러분처럼, 예랑 유치부 어린이처럼 작고 작은 귀여운 어린아이들이 예수님 만나려고 막 오니까 오지 말라 그랬어요. 여러분 어때요? 속상하지 않아요? 많이 속상하죠? 예. 어린아이들도 예수님 만나고 싶은데 말이죠. 그때 예수님께서 너무나 멋진 말씀을 하셨는데요. 어린아이들이 내게로 오는 것을 막지 마라. 그들이 나한테 오게 하라. 어린아이들이 있는 곳이 바로 천국이니라. 어린아이와 같지 않으면 천국 못 간다. 그렇게 어른들한테 따끔하게 말씀해 주셨어요. 예수님은요, 어린아이들을 너무 사랑하세요. 우리 예랑 유치부 친구들처럼 귀엽고 예쁜 어린이를 제일 사랑하신다니까. 예수님이 가장 사랑하는 사람 누굴까요? 바로 예랑 유치부 친구들, 바로 여러분입니다. 우리 다음 만날 때까지 안녕.
안녕!